반갑습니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편안한 휴일 되시길 바랍니다. 충전 잘 하시고 주말간에는 조금 시간을 내셔가지고 공부를 하셔서 다음 매매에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나간 관심 종목들도 특정 가격에 오면은 또 큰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특히 저번 주에 드렸던 특정 섹터에 관한 종목들 계속해서 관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관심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지수부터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추석간에 미증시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육십, 이십 일 모두 돌파가 되어서 우선 한숨 돌리게 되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 부분이 앞으로 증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는 두고 봐야 되겠고요. 미증시는 단기적으로 보면 만 천사백오십 포인트 근방으로 저항이 있습니다. 또한 도지 모양이 만들어졌으니 이 도지 모양 하단과 상단 돌파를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상승할 때는 오일선 타고 가는 것을 잘 보시고 오일선 이탈 여부를 잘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국내 증시입니다. 국내 증시 역시 오일선과 육십일선 위로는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이십 일 근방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될 것인데 여기를 잘 돌파를 해주는지 하락을 하는지에 따라서 계좌 운영을 적극적 보수적으로 변경해 가시면서 유연하게 대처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지수 부분이 가장 중요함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빠르게 관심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절대 아닙니다. 주말간 공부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 종목은 그리고 지수가 좋지 않으면 열 종목 중에 단 한 종목도 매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기준에 맞고 지수가 괜찮을 때 매매를 하는 것이 관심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영상, 드라마 제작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 오티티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 사랑의 불시착, 호텔 델루나 등을 제작을 했고 현재 뭐 미싱 등을 방영 중에 있습니다. 오티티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고 넷플릭스에도 공급을 하고 있죠. 이 넷플릭스 독주 속에서 애플과 디즈니가 오티티 공세가 이제 심해질 것인데 앞으로 판로도 다양해질 것입니다. 실적 또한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될 것을 예상하기 때문에 단기간 관심 종목을 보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도 계속 관심을 둬도 괜찮을 종목이라 판단이 됩니다. 조금 길게 보면 지난해 팔월 저점 그리고 코로나 때 여기 저점을 보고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적으로 분위기를 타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은 꾸준하게 이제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들어서 팔만 원 근방을 지지를 잘 받고 있고 여기서 이제 이십 일을 돌파를 하고 육십 일 돌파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팔만 오천 원 돌파할 때 집중해보면 좋겠습니다. 전고점, 전전고점 이 부분에서 일 차적으로 챙겨가면서 너무 크게 먹을 생각보다는 항상 모든 종목을 서서히 챙겨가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상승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이 팔만 원 지지 잘 받고 있는 부분을 또 활용해 보시면 좋은 매매 타점도 나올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잘 공부를 하시라는 것이죠. 자기 주도적 매매가 되어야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 KMH 하이텍입니다. 반도체 에스에스디 관련주고 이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해외 거래처가 다변화되고 있고 해외 물량 수주도 증가를 하고 있고 언택트 시대로 컴퓨터 수요도 증가가 되고 있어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역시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고 구월 초에 한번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쭉 밀려서 백이십 일, 육십 일까지 조정을 받고 난 다음 다시 주목해봐야 될 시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로 상승한다면 천사백 원 정도를 보면 좋겠고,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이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돌파를 잘 유념해 보시고 돌파를 확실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면 정리를 하였다가 다시 더블 패턴을 만들고 육십 일이나 오 일선을 돌파할 때 좋은 타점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봉으로 한번 보면 상승 추세를 이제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단과 상단을 잘 보시면서 하단 매매, 상단 매도 이런 방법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차적으로는 천육백 원 위로부터 점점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동국제강입니다. 업종 자체로 보면 좋지 않은 철강 업종으로 분류가 됩니다. 업황 자체는 부진 속이지만 포스코나 현대제철은 영업이익이 하락했는데 반해 동국제강은 영업이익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현대제철은 고로제철소고 동국제강은 전기로 중심이기 때문에 이 전기로는 탄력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다변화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기관적으로 수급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도표로 봐도 초록색이 기관인데 기관 쪽에서 계속해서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천사백 원을 중요하게 보면 좋겠고, 다시 내려온다면 지금 여기 육천 원 근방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다시 상승할 때도 좋은 기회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 네패스입니다. 반도체 후공정의 주력 사업입니다. 진입 장벽이 높은 high level packaging 사업에 집중하고 있고, 반대로 말하면 타업체가 진입하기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 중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발전과 함께하는 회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약 이만 팔천 원을 근방으로 두고 여기서까지 내려오면 계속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만 팔천 원 근방까지 내려오고 이제 반등을 하고 있기에 이 박스 상단 부분을 기대를 하며 매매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는 삼만 이천 원을 돌파할 때 집중해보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번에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이만 팔천 원 근방을 두고 여기서 W나 더 내려와서 여기서 쌍바닥을 두고 다시 돌파할 때도 좋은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적 또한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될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회사가 괜찮은 회사를 주로 골라서 그리고 안전한 위치에서 드리기 때문에 당장 가지 않아도 일, 이 주 뒤에 또 급등하는 경우가 매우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으로 아실 겁니다. 그래서 기준에 맞는 것을 계속 추려 놓으셨다가 그 추후에도 좋은 위치가 온다면 매매해 보시면 계속 괜찮은 관심 종목이 될 것입니다. 다음 종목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반도체 중고 장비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디지털이 중심이 되는 사 차 산업 혁신 속에서 반도체 장비와 중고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미국, 대만, 일본 등을 상대로 글로벌 기업으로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계속해서 이평선 지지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월 상승 뒤에는 육십 일 반등, 그리고 팔월 상승 뒤에는 육십 일 또 반등, 그리고 이번에는 이십 일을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모습인데 당연히 이제 이십 일 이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다시 육십 일을 잘 보시면 좋겠고, 이번 이십 일 지지 반등이 성공한다면 삼천사백오십 원부터 삼천오백 원 사이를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대략 이 정도가 이제 머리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을 과연 돌파를 할 수 있을지, 돌파를 한다면 위에 옆에 있는 여기 매물대까지 한번 보고 매매를 해볼 수 있고, 이번에 돌파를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면 계속 타고 가는 이 육십 일을 보고 재반등할 때도 좋은 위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 덕산데코피아입니다. 오엘이디 관련 업종이고, 오엘이디는 뭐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업황은 아닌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 디스플레이가 차세대 오엘이디 재료 세트 엠십일을 선정했는데 덕산데코피아가 수혜 예상 기업입니다. 하반기는 오엘이디 업체의 성수기에 해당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한 번의 슈팅을 기대를 해보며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가격대를 두고 지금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가격대를 돌파를 했을 때 한 번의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만 칠천오백 원 정도를 돌파를 할 때 주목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만 구천오백 원 정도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대한뉴팜입니다. 코로나나 돼지열병 두 개에 걸쳐져 있는 섹터입니다. 골다공증 치료제인 랄록시펜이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한뉴팜이 랄록시펜을 서비스하고 있고, 그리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백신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만 천 원 라인을 두고 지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시 만 천 원을 두고 다시 오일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 돌파할 때 집중해보면 좋겠고, 이번에 상승 못하고 다시 내려서 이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라가는 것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자, 만 사천 원부터 만 육천 원 여기 사이에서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세코닉스입니다. 카메라 모듈을 생산하는 업체이고 비구면 플라스틱 렌즈 성형 기술을 카메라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한 점이 최대 경쟁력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후면 카메라 렌즈 일 차 벤더사입니다. 자율주행도 최근 들어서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 이 자율주행 관련주로도 편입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기업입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박스권에 머물러 있는데 이 박스권 상단 돌파 시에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차트의 흐름입니다. 오천사백칠십 원부터 오천오백 원 사이를 집중해 보면 좋겠습니다. 슈팅 시는 육천오백 원 위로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지란지교시큐리티입니다. 보안 관련주로 정부 추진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사업 공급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이티 발전에 따른 보안주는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본 회사는 미래 기술에도 적극적이며 블록체인을 활용한 보안 서비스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모습입니다. 이십 일과 육십 일에 골든 크로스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밀집되었던 이동평균선을 거래량과 함께 다 돌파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오천칠백 원을 돌파할 때 집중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육천오백 원 슈팅 시 육천오백 원 위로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입니다. 본기업은 한세실업, 예스이십사, 동아출판, 한세드림 등의 종속회사입니다. 이 종속회사 중에 지금 최근 들어서 가장 주목받은 것이 예스이십사이죠. 예스이십사가 카카오뱅크 지분을 이 퍼센트 가지고 있다는 것에 부각이 되었습니다. 예스이십사, 뭐 넷마블 이런 종목들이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갖고 있으니 그 종목도 계속해서 주목해보면 좋겠고요. 자, 이 종목은 이 예스이십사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세실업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한세실업이 의류 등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코로나 여파로 의류 기업들이 많이 좋지 않았죠. 하지만 이 한세실업은 마스크와 방호복을 판매를 하면서 이 실적을 커버를 해서 오히려 실적이 늘어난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는 소비 경기가 살짝 살아나고 있고 의류산업 쪽에서 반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세실업, 예스이십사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회사로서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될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이때 상승은 당연히 예스이십사와 함께 카카오뱅크 상장이 부각되면서 상승을 하였는데 대략적으로 이 라인 여기 저항, 여기 지지 부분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도 여기서 이제 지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십 일 돌파와 함께 오천육백삼십 원 돌파를 한번 보시면 한 번 더 부각이 될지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손절을 확실하게 지켜가면서 본인 매수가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든 아니면 오천육백삼십 원을 돌파할 때 매매를 했으면 다시 이것을 이탈을 했을 때 빨리 끊어버리는 이러한 것들이 동행되어야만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 개 관심 종목을 알아보았고 여기서 집중해야 될 가격 또는 위치, 그리고 손절해야 될 가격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배운 이동평균선, 지지저항, 캔들 모양 등으로 어떻게 시나리오를 가져가서 승리를 할까, 이 주말에 한번 삼십 분 한 시간 시간을 내셔서 꼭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나리오를 잘 만드시고 그 시나리오대로 지수와 함께 행동을 하시면 꼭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매주 반복되시면 여러분들은 꼭 성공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줄이겠습니다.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 안전하게 연휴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 및 유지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